2위가 거북이와 악어랍니다. 자기 필요에 의해서 움직일 때 외에는 전혀 움직이지 않고 눈도 깜빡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동물 중에 top 1, 2위가 거북이와 악어랍니다. 그런데 그 거북이와 악어를 능가하는 그런 존재가 있는데 거북이와 악어를 합쳐놓은 것 같은 모양도 꼭 그렇게 생긴, 꼭 생긴 대로 살아 뭐 이런 말을 들을 만한 그러한 존재가, 그러한 동물이 악어 거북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보다 훨씬 더 안 움직이며 인생을 맞추는, 아니 그의 생을 맞추는 동물이 바로 악어 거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악어 거북이의 생이 한 100년쯤 된답니다. 오래 사는 놈은 더 산답니다. 저러고 있으면 가끔가다 스트레칭이라도 할 것 같은데 제가 보는 내내 깜짝을 안 했습니다. 꿈쩍을 안 했습니다. 악소리 질러도 꿈쩍 안 했고요. 별짓을 다 해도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 앞에 제가 없는 양 싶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소리 지르고 그렇게 애를 쓰는 모습이 그에게는 전혀 보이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우리 인생 악어거북 같지 않나. 세상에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그냥 죽어 지옥 가는데, 세상에 꽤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 힘들어 내 주머니에 1센트라도 필요해 하는데, 누군가가 꽤나 많은 사람이 내 말 한마디의 위로로 힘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영혼들 죽어가고 힘겨워 쓰러지고 없어 굶주리고 어려워하는 그 사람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아닌가. 나와 상관없는 사람으로 나는 그저 아무런 움직임 없이 내 먹을 때만 내 인생을 움직이는 그런 삶 아닌가라는 생각 말입니다. 그 악어거북 본 이후에 말씀 보며 그 악어거북 생각나 이런 글을 쓴 내용이 있었습니다. 가만 사는 100년, 가만 사는 80년. 살아 뭐하나 움직일 수 있는데 움직이지 않는가. 있어 뭐하나. 악어거북 혹 사람들이 부르는 나의 이름 아닌가 싶다. 악어거북 사람들이 보는 교회의 모습 아닌가 싶다. 오늘 움직이자. 아마도 그날 저는 꽤나 움직이려 했을 겁니다. 부지런히 청소를 했을 겁니다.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겁니다.
부지런히 움직여도 부족하기 짝이 없으며 참 애써도 그 일 이뤄놓기 어려운 게 우리 세상 산데 그 일 중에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며 우리 인생 80을 보낸다는 거. 부지런히 움직였지만 나 먹을 때만, 나 얻을 때만, 나 챙길 때만 그렇게 움직였다면 빌립보 교회에 전한 말처럼 사도 바울의 커다란 외침처럼 나만 돌보는 사람 되어 남을 돌보지 않는 사람으로 오늘 성경 말씀 그대로 그 삶 한번 읽어봅니다. 이런 모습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17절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는 바로 못 쓴 말입니다. 오늘 주님은 말합니다. 이 모습은 죽은 거라고요. 죽어 살 수는 없습니다. 살아있지만 죽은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버젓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지만 죽은 삶이 있다는 거지요. 사단을 가끔 생각합니다. 아니, 자주 생각합니다. 사단을 생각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참 만만치 않은 놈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단 만만치 않습니다. 성경 창세기에 보면 제일 처음 사단의 존재를 말할 때 간교하다 그랬습니다. 이 간교하다는 말, 모든 걸 꿰뚫어 본다는 말입니다. 뭘 해야 하는지도 알고 있고 그걸 꽤나 열심히 잘 해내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정말 그 사단, 우리 인생, 우리 꿰뚫어 봅니다. 우리 처한 상황, 우리 상태, 과거에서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우리 모습, 거기에 우리의 치명적인 약점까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사단은 우리가 어찌해야, 어떻게 살아야 잘못 사는 건지, 어떻게 살아야 우리 인생과 남의 인생까지 엉망으로 만들 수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이렇게 잘하는 지혜로운 존재가 우리가 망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간절히 소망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힘 있는 자가 적이에요. 능력 있는 자가 저를 해하려 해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가끔 힘없어서 어려움 당하는 학생들, 어른들까지 직장이든 학교든 정말 가는 것이 죽음과 같을 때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소위 왕따라 말하지 않더라도 그런 사람 한 명만 있더라도 너 내일 봐 라는 말에 두근거리며 밤새 잠 못 자는 그런 경험을 한 분들 계실 겁니다. 광성제는 죽었다 깨어나도 그런 경험을 못했으니까 이해 못할 거예요. 그러나 그 외에 몇 분은 그런 경험을 꽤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학교 가기 싫어. 직장 가기 싫어. 그곳 가기 싫어.
사단은 힘 있는 존재입니다. 능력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존재가 우리를 별르고 있습니다. 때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틈을 보고 있습니다. 잘못만 되면 뒤집어 엎으려 합니다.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인생 중에 여러분을 뒤집어 흔들어 엎으려는 존재가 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두려워할 건 없습니다. 포기할 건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아파하는 게 실수와 실패가 아니라 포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실수는 뒤집어 엎을 수 있으며 다시 메이크업할 수 있지만 포기는 끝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끝장낼 정도로 그만두자, 포기하고 싶다라고 할 정도로 사단은 집요하며 힘이 있으며 그리고 똑똑하기까지 합니다. 이 사단, 우리 모두가 망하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획책하고 추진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깊이 깊이 새겨놓는 사상과 같은, 그렇게 해서 우리 인생이 그렇게 되어나가길 원하는, 그래서 그런 문화가 형성되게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생각들이 있습니다. 남과 상관없는 나로 살게 하는 겁니다. 이런 말 여러분 속에 들리십니까? 그런 생각이 들리십니까? 혹시 야, 너 힘든데 남 챙길 거 뭐 있어? 라는 말이요. 너 어려운데 너부터 챙겨야지 라는 거예요. 야, 사람 챙겨봤자 네 인생 힘겹기나 해, 보답이나 할 줄 알아? 라는 말들이요. 누군가 그렇게 사는 거 그 사람이나 그렇게 사는 거야. 그렇게 살아 보기 좋아? 힘겹잖아? 어렵잖아? 그렇게 사는 거 그거 좋지 않아? 라는 생각이요. 가끔가다 헛갈리는 게 있습니다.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저에게 목사님 참 수고하십니다. 그냥 제가 하는 말이에요. 예화를 하려고. 아, 목사님, 참 목사님 비전 맞습니다. 아, 목사님 신앙생활 목사님처럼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목사님 정말 훌륭하십니다. 그런데 저처럼 살기는 싫다는 거야. 이게 헛갈려요. 그게 뭐가 좋다는 건지, 왜 그건 또 싫다는 건지 압니다. 뭔지. 좀 생각해 봅니다. 그냥 예를 드린 겁니다. 별것 아니지만 그 가운데서 혹시 우리 속에 사단이 무엇은 정말 따라가야 될 부분이며 무엇은 어떻게 해야 될 부분인 걸 아는 우리가 그걸 하는 것을 힘겹게 만들며 그건 다른 사람의 삶이야 라고 우리 속에 심어놓지 않나 라고 말입니다. 뭘 그렇게 하려고 그래? 그런다고 뭐가 달라져? 등등 악한 영이 저희 속에 하는 말들.
혹시 그런 말 생각나시거든요. 악한 영 저희 속에 꾸미는 일이며 한 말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사단이 있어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는 그렇게 사는 우리가 문제라는 거예요. 누가 뭐라든 그걸 듣고 따르는 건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핑계댈 거 없습니다. 그렇게 살라 해도 그렇게 안 살면 그만입니다. 결론입니다. 이사야의 말이 있습니다. 이사야 5장 8절 말인데 이 말 읽고 제가 깊이 묵상하게 됐습니다. 그렇구나. 이것 악한 영이 우리 속에 만들어 놓는 건데 어쩜 우리 인생 대부분이 이걸 이렇게 꿈꾸고 살까? 야, 이거 큰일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려 합니다. 이사야서 5장 8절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죠. 가혹에 가혹을 연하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우리 인생이 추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땅 가운데서 잘 들으십시오. 홀로 거하려는 자 그들에게 화가 있을진저 그랬습니다. 악한 영이 우리 속에 만들어 놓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움직이기 시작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위하여 무언가를 시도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꼭 그렇게 말했습니다. 너보다 남을 더 낫게 여겨라. 거기에 네 마음을 둬라. 그런데 교회는 마음을 합해라 라고 말입니다. 얼마 전 함께 나누며 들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칙필에이의 사장님, 칙필에이를 크게 만든 분 크리스찬이랍니다. 그분 이런 말을 누군가에게 꼭 했답니다. 그의 책에도 썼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면 잘 안 되는 게 더 어려워라고요. 오늘 하나님 뜻 여러분이 움직이는 겁니다. 누군가를 위하여 무언가를 시작하는 겁니다. 한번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뜻, 우리를 괴롭히는 것 아닙니다. 우리를 피곤하게 만드는 것 아닙니다. 우리 인생 살며 우리 가진 것 손해만 보고 살게 하는 것 아닙니다. 그런데 아십니까? 세상의 경영에서도 배만 불리는 자기만 생각하는 기업은 반드시 망한다는 걸 안다는 거 말입니다. 환원하고 나누고 누군가를 위한 몸짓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함께하는 회사, 그런 단체가 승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단체가 더 크게 일한다는 거예요. 하물며 교회겠습니까? 하물며 믿는 사람이겠습니까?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삶 중에 이제 나만을 위한 움직임 아니라 너를 위한 작은 움직임이 시작되어야 될 때라 생각합니다. 아틀란타를 바꿔봅시다. 우리 사는 삶의 현장, 이 바운더리 환경을 바꿔봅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